오케이, Hi. 지금 시간은 두 시 십오 분, 새벽 두 시 십오 분이요. 아, 원래 내가 낮에 찍으려고 했는데 뭔가 불안한 거야. 엄마 아빠가 회사를 갔으면은 나도 걱정이 없는데 오빠 저녁하는 걸 데리러 간 거란 말이야. 오빠가 저녁을 아침 일곱 시에 해가지고 집에 돌아오면 한 빠르면 한 열한 시, 열두 시가 될 거란 말이야. 근데 나는 이제 생활 쓰고 이제 집에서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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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거니까 음, 내일이 시험이야 나도. 그래서 일어나면은 한 열두 시, 한 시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오빠가 집에 와 있을 거야, 엄마랑 아빠가. 그래가지고 살짝 불안해가지고 그냥 새벽에 찍으려고 이렇게. 오케이. 아 맞다, 세수 안 하고 왔다. 세수 좀 조지고 올게요. 아, 아 내가 오늘 <laughs> 내 흑역사 썰을 풀 건데 내 메모장에 다 적어왔단 말이야. 보면은 좀 여러 가지란 말이지요. 오늘은 중학교 일 학년 때 <laughs> 일들을 다 말해줄 건데, 오케이. 일단은 토너 좀 스킨부터 좀 할게. 아 근데 내가 말했던 것보다 아, 뭔가 재미없을 것 같아서 뭐 근데 뭐 내가 뭐, 내가 진짜 몰래 유튜브에 올릴 것도 아니고 니들과 너희들과 이제 나눌 용도로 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알바누. 아 지금 피부가 어, 첫 번째 썰은 내가 다 제목을 <laughs> 적어놨어. 약한 것부터 할까? 내가 중일 때, 아 내가 원래도 조심성이 없어가지고 잘 넘어진단 말이야. 진짜 나는 이제 일 년에 한 육십 번 넘어지는 것 같아. 진짜 자주 넘어져. 중일 때도 <laughs> 한번 학교에서 복도에서 점심시간 딱 그 사 교시 딱 맞췄을 때 손 씻는다고 다 뛰어갔을 때 내가 넘어진 썰이 있단 말이야. 중일 때는 우리 학교에 그 급식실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그 뭐지? 우리 급식차 알지? 급식차. 초딩 때 쓰던 그런 급식차. 잠시만 렌즈 좀. 야, 나 이번에 새로 산 렌즈인데 어때? 별론가? 몰라. 렌즈 넣고. 그래가지고 손을 씻으려고 하면은 학교 그 교실에서 똥 마려울 때 가는 그런 화장실 있잖아. 거기서 손을 씻어야 됐어. 중일 때 얼마나 밥 빨리 먹고 싶어. 진짜 항상 그 멤버가 있었어. 졸라 빨리 뛰는 멤버가. 응? 지금 언급할 수 있는 게 김수민밖에 없긴 한데. 두세 명 여자애들이 진짜 개빨리 개 진짜 씻어 바로 종치자마자 바로 달려갔단 말이야. 근데 <laughs> 그때도 썰이 있어. 어 잠시 이걸 바로 바르는 게 맞나? 어 이거 아닌데? 어 잠시만. 어, 너무 당황해서 내가 원래 쓰던 게 아니고 발라버렸어. 아무튼 어, 어, 나 멀티가 안 돼 얘들아. 어떡하지? <laughs> 나 멀티가 안 돼. 그래가지고 기가 시간이었어. 근데 우리가 종이 찢자마자 쌤이 수업 마친다는 소리도 안 했는데 바로 <laughs> 뛰어나간 거야. 나랑 여자 한 명 그냥 냅다 뛰어간 거야. 어떻게 했냐면 자리에 앉아있다가 종 치는 소리 들리자마자 쌤 눈치 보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일어난 거야. 그리고 쌤이 아직 안 맞췄, 안 맞췄는데 왜 움직이냐. 계속 쪽팔리잖아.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서 다시 웃어가지고 이제 수업을 마쳤어. 근데 쌤이 우리 때문에 수업을 좀 늦게 맞춰줬단 말이야. 우리가 그렇게 뛰어가가지고 그럼 또 얼마나 더 뛰어야겠어. 심지어 그 화장실을 우리 반만 쓰는 것도 아니야. 다른 반이 다 쓸 거 아니야.
바로 나눠져 있긴 했는데 우리가 그 딱 중간이었단 말이야. 진짜 개, 개 달려야 됐어. 우리가 진짜 빨리 손 씻으려면 진짜 개 달려야 됐단 말이야. 심지어 이제 달리는 애들이 많을 거 아니야. 복도에 나오는 애들이 많을 거 아니야. 내가 진짜 어떻게 넘어졌는지 알아? 진짜로 뛰어가다가 대자로 넘어진 거야. 진짜로. 진짜 대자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진 거야. 너무 쪽팔리는 거야 나는. 그 같이 뛰어가던 친구도 뒤에서 존나 후당탕 하는 소리가 나니까 놀라서 뒤돌아봤어 이렇게. 근데 같이 달리던 애가 갑자기 이러고 넘어져 있어. 얼마나 당황스럽겠어. 근데 나는 솔직히 아픈, 아니 넘어 많이 넘어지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아픈 것보다는 쪽팔리는 게 진짜 훨씬 심하단 말이야. 너무 쪽팔리는 거야. 심지어 뒤에 우리 반 남자애들이 있었어. 그냥 가는데 근데 이게 넘어진 게 잘못 넘어졌나 봐. 그 보통 넘어지면은 뭐 무릎이라던가 뭐 팔이라던가 그런 데가 아프잖아. 근데 내가 개구리 자세로 넘어졌다 했잖아. 잘못 넘어졌나 봐 내가. 막 딴 데가 아픈 게 아니라 그 <laughs> 중심부가 너무 아픈 거야. 그 부분이 진짜 너무 아픈 거야. 나 진짜 멍든 줄 알았어. 근데 다행히도 멍은 안 들었더라고. 근데 생각보다 재미가 없는 것 같아, 그치? 그리고 <laughs> 아 이것도 중일 때 내가 중이병이 왔어. 이 온 세상에 반항기가 한가득이고 내가 공부를 왜 해야 돼? 아 그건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내가 왜 우리나라 <laughs> 교육 방식에 수능하며 살아가야 되지? 그런 시기가 있었단 말이야. 나도 막 학기 초였어 그때. 진짜 딱 학기 초였어. 입학한 지 얼마 안 됐을 거야 그때. 내가 그때가 쌤 들어오기 전, 그러니까 종 쉬는 시간 종이 쳤어. 끝나는 종이 쳤어. 근데 쌤 들어오면 일어나야겠다 생각하고 자고 있었는데 앞에 내 김수빈이고 뒤에도 나랑 친한 애였어. 걔네가 나를 내가 안 일어나니까 나를 깨워주는 거야. 근데 나는 아, 쌤 들어올 때까지 잘나는데 왜 이렇게 깨우노 이러면서 그냥 모르는 척하고 자고 있었어. 근데 그때 아, 내 중이병을 건드는 미친놈이 이제 등장하는 거지. 아 잠시만 집중이 안 돼. 잠시만 하고 올게. 오케이. 학기 초부터 그냥 소, 소문이 났나? 그냥 존나 여미새 같았어. 그냥 수요가 없는 남자였어. 난 걔랑 진짜 안 친했단 말이야. 일단, 일, 일단 애초에 학기 초고 그때 남자라는 생명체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몰랐어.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남자 모든 남자와 안 친했어 일단. 진짜 비호감인 여미새인 애가 내가 이렇게 엎드려 있잖아. 김수빈이랑 내 뒤에 있던 애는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이렇게 깨웠는데 걔는 어떻게 했냐면은 야 일어나, 야, 야 일어나, 야 이런 거야. 그때 내가 뭐라 그랬어? 질풍노도의 시기였어 나는. 빡이 친 거야. 갑자기 아, 저 새끼 친하지도 않은데 나한테 왜 저러지 저 새끼? 지금이었으면은 그냥 넘어갔겠지. 아 저 새끼 왜 저래 진짜 이러고 넘어갔겠는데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아씨 그 새끼들 기강 잡아야겠노. 내가 우리 반 애들 기강 좀 한번 잡아야겠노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엎드렸다가 걔 막 막 날 쳐 막 이렇게 야! 내가 진짜 이렇게 <laughs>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일어난 거야. 중학교 일 학년 애들이 시끄럽잖아. 병아리 같잖아. 막 딱딱딱 이러잖아. 한순간에 내가 그렇게 일어나가지고 한순간에 그냥 정적이 돼버린 거야. <laughs> 그때, 그때 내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laughs> 여기서야 진짜 미안해 내가. 그 일어나가지고 내가 걔 진짜 아마 진짜 염병 천벌 다 떨었을 거야. 니 뭔데? 니 나랑 친하나? 왜 이렇게 세게 때리는데? 내 이랬을 거야 걔한테. 진짜 나 혼자 계속 막 지랄했어. 근데 들어오신 거야 다행히도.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잘 마무리가 됐는데, 아니 솔직히 걔가 원인 제공을 했잖아. 안 친한데 갑자기 그렇게 왜 껴 나를. 미안한데 우리 쌍방이다. 응. 그리고 그 중학교 때 백일장을 하잖아. 근데 이제 백일장을 초등학교 때 안 써봤어. 한 번도 안 써봤어. 그래서 난 백일장이 뭔지 몰랐어. 백일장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몰랐어. 근데 쌤이 시키니까 일단 해야 하긴 하잖아. 심지어 그때 내 꿈이 뭐였는지 알아? 드라마 작가였단 말이야. 작가 부심이 또 있을 거 아니야 내가. 그래가지고 아씨 맛깔나게 한번 써봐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고. 진짜 그 당일 날에 쌤 백일장 어떻게 쓰는 거예요? 소설로 써도 돼요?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 소설로 써도 된대. 일단 글 쓰래. 근데 그때 당시 나에게 글이란 그 알지? 그 네이버 블로그에 올라오는 방탄 팬픽, 빙의글 알지 얘들아? 그런 거밖에 없었단 말이야. 나에게 소설이랑 나에게 문학이랑 오로지 빙의글. 그래, 그거 쓰면 되겠지 뭐 해가지고. 근데 그때 <laughs> 나만 그랬던 게 아니야. 이거 신원을 못 밝히겠다. 나는 못 밝힐 수 있지만 내 친구 한 명도, 한 명이 아니야. 나랑 방탄 덕질을 같이 했던 친구들이야. <laughs> 그때 주인공 이름이, 남자 주인공은 당연히 이제 최애겠죠. 박지민이었어. 난 진짜 박지민 와이프였어 그때. 일단 남주가 박지민이었어. 아, 진짜 개빡쳐. 아, 난 내 스스로가 너무 화나 지금. 그때 내 별명이 뭐였냐면은 원땡땡으로 할게. 걔 이름 원땡땡이 나랑 친했어. 걔도 그거야. 나랑 그 백일장 때 팬픽 같이 써냈다는 애. 걔가 그때 무슨 빙의글을 보는데 악녀 이름이 백재희였대. 나랑 이름이 똑같잖아. 걔가 나를 백재희로, 백재희, 만재희, 천재희 막 그런 느낌으로 불렀단 말이야. 여자 주인공 이름을 일단 내 이름으로 하기엔 쪽팔리잖아. 지금 생각하고 좀 멍청한데. 성만 바꿔가지고 여자 주인공 이름을 백재희로 썼어 내가. 근데 이거를 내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아마 반복을 했었어. 중학교 삼 년 내내 백일장을 했, 했다고만 하면은 근데 난 팬픽을 제출했던 거야. 미친놈이지 그냥. 난 그때만 생각하면 현타가 너무 와서. 아무튼 넘어가고 마지막 썰인데 일단 그때 당시 그 배경을 내가 말해줄게. 이글 앱이 살짝 네이버 블로그 말고 채티 있지? 채티랑 파란 이모티콘 해가지고 아마 여기 뜰, 뜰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위트라는 앱이 유행을 했었단 말이야. 그냥 그 채팅 형식의 앱이란 말이야. 그런 소설을 쓸 수 있는 팬픽 같은 걸. 주로 거긴 팬픽이었어. 위트는 진짜 열심히 챙겨봤단 말이야. 그 사람들 구독하고 봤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그때는 방해금지 모드가 뭔지, 알람이 뜨, 알람이 안 뜨게 하는 방법이 뭔지 몰랐던 거야. 그냥 무작정 뜨게 해놨어. <laughs> 근데 이제 바야흐로 이제 주말에 할머니 댁을 갔어. 할머니 댁에 가면 할 게 없잖아. 아무 그때 너무 집에 가고 싶은 거야. 엄마가 옆에 있었어. 엄마 옆에서 커피를 이렇게 싹 마시고 있었단 말이야. 거실 앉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내가 폰을 들고 이런 진짜 메모장 앱에 엄마 집 언제 가? 이렇게 쳐가지고 엄마한테 이렇게 싹 보여줬어. 그래가지고 엄마가 그 폰을 건너받아가지고 몇 시쯤에 갈 것 같다 그걸 치고 있는 걸 내가 이렇게 옆에서 보고 있었단 말이야. 폰에 뭐라고 떴는지 알아? 그래도 위트 알림이었어. 내가 말했지 그 빙의글 그거라고. 근데 그 당시 때, 그 당시에 그 빙의글 제목이 어땠냐? 흉흉한 어쩌고저쩌고 민윤기와 연애 작전 살짝 그런 의미였다. 이제 오글거리고 니글니글거리는 드라이에 비계 정식을 먹는 듯한 그런 기분이었단 말이지. 근데 그때 제목이 뭐냐면 정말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 하, 나 진짜 아, 하기 힘들다. 이게 진짜 역대 최고로 말하기 힘들다. 앙큼한 경찰 박지민과 연애 작전. 앙큼한이 뭐였어? 앙큼한? 딱 그런 제목이었어. 앙, 엄마랑 나랑 폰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같이 뿅 떠버린 거야. 안 그래도 작은 아이폰 세븐 개 작은 거 알잖아. 아이폰 세븐 진짜 개 작잖아. 진짜로 요요하잖아. 거기에 존나 크게 이만하게 알람이 뜬 거야. 엄마 당연히 봤겠지. 그거 못 봤을 리가 없어. 근데 내가 내가 거기서 당황을 해가지고 내가 티나 이렇게 넘겨버리면 엄마가 이렇게 쓱 볼 거 아니야. 그게 또 쉽사리 이렇게 안 올라가대요. 내가 봤을 때 엄마 무조건 봤어. 근데 엄마는 모르는 척을 해주더라고. 너무 고마웠어. 나 진짜 그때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근데 되게 썰이 재미가 없다 뭔가. 그치? 아닌가? 몰라. 뭐 화장은 솔직히 다 끝났고요. 아씨, 아, 이 새끼 내 폰은 항상 화장을 하고 Face 아이디를 하려고 하잖아? 못 알아봐 나를. 뭔 놈이야 이거. 봐봐 이거 안 돼 이거. 봐봐 안 되잖아. 썸네일 어떻게 찍어 근데? 은서야 썸네일 어떻게 찍어? 오케이 갑니다. 내일이 시험이고 오늘은 모의고사 날인데 생결을 써서 이제 빠지기로 했어. 하지만 내가 누구야? 전교 꼴등 김재희 아니겠습니까? 공부 절대 안 합니다. 예, 저 얘들 안녕. 진짜 개빠르게 편집해서 올려볼게. 안녕.